비싼 돈 들여서 이제 코 성형까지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코가 휘고 염증이 생기고 심지어는 다시 재수술을 고민하게 된다는 사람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 혹시 나도 성형은 잘 했는데 뭐가 이상하다면 반드시 체크를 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. 코성형 부작용은 수술 잘못해서 그런 것뿐만이 아닙니다. 대부분은 수술 후에 본인이 만든 결과입니다. 오늘 영상에는 그 실수를 막는 방법이 담겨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이십팔 년째 코만 생각하고 코만 연구하는 안태환 박사 인사드립니다. 코 성형을 계획하시는 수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코 수술하고 나서 다 좋은 결과를 갖고 싶잖아요. 그러면 코 성형 수술하고 나서 꼭 하지 말아야 될 거, 주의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하지 말아야 될 게 술하고 담배입니다. 한 달 정도는 하지 않아야 됩니다. 담배를 많이 피면은 혈관이 이렇게 수축을 합니다. 혈관이 이렇게 약간 쪼그라들어요. 우리가 수술하고 나면 혈액순환이 돼가지고 이 상처 부위가 빨리 아물어야 되는데, 담배를 피거나 술을 드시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염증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왜 염증 반응이 일어나냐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그래요. 코 같은 경우 수많은 세균이 코를 통해서 들어오고 나가고 호흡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. 아무리 우리가 이거를 잘 테이프를 붙여놓고 해도 보통 삼 일째 정도 되면 솜을 빼고 나면 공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들어오는 이런 바이러스나 세균은 우리 몸에 있는 면역력이 다 이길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수술한 상태에서 담배를 피게 되면 혈관이 수축을 하게 되는 거죠. 결국 그걸로 인해서 피가 못 가게 되니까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갈 수가 없게 되니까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곪거나 하는 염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 곪거나 종기나 이런 현상이 생겼을 경우에 큰일 나냐? 또 그건 아닙니다. 바로 수술한 병원에 가시거나 전문 병원에 가셔가지고 염증 있는 부분을 우선 상태를 보고요. 심하지 않으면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그런 주사들이 있어요. 그런 주사들을 맞고, 그리고 그쪽에 곪아 있으면 우리가 균 검사를 합니다. 검사를 해가지고 그 균과 맞는 항생제를 딱 찾아가지고 바로 투여를 하면 구십구 퍼센트 다 좋아집니다. 그걸 이제 오랫동안 방치를 하면 안 된다는 거고요. 그래서 어쨌든 술과 담배는 한 달 정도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, 우리가 이제 코 수술을 했을 때 콧대에다 뭐 보형물을 넣었을 수도 있고 코끝에 연고를 넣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데, 콧대에 보형물을 넣었을 때건 연고를 넣었을 때건 처음에 자리 잡는 기간 동안에는 코를 막 만지면 안 됩니다. 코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계속해서 만지게 되면 이 콧대에 들어있는 보형물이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만지는 거는 또 주의를 하셔야 되고, 보통 한 달 정도 지나가지고는 자리가 잡게 되거든요. 그 다음에는 뭐 자유롭게 만지는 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근데 수술 초기에는 만지는 걸 조심해야 되고, 더러운 거를 만진 손이나 이런 걸로 코를 만지는 것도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균이 들어와서 혈액순환이 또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세 번째 또 조심해야 될 거는, 우리가 수술을 하고 자리 잡기 전에 너무 많이 무거운 거를 들거나 그랬을 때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수술한 지 뭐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운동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무거운 걸 이렇게 들다 보면 힘을 주게 되잖아요. 혈관이 빵 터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 후에 이쪽에 혈종이나 이런 게 생기는 일이 간혹 생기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자리 잡는 기간 동안 보통 삼, 사 주거든요. 삼, 사 주 동안 너무 많은 그런 무리한 운동, 심한 운동 같은 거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단 수술하고 삼, 사 일째, 삼, 사 일째 후부터 간단한 산책이나 걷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주의해야 될 점은, 우리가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많이 붓지 않은 경우에 약간씩 붓기가 남아있거나 멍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온찜질을 하라고 하거든요. 저희는 이제 뭐 족욕이나 반신욕 같은 것도 많이 권하는데, 족욕이나 반신욕을 하게 되면 하반신에 있는 임파관이 열리면서 붓기를 빨리 빼줄 수가 있습니다. 단 이걸 이제 이렇게 하라고 설명을 드렸더니 이거를 보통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, 한 삼십 분 이내로만 시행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한 번에 막 두 시간씩. 그렇게 됐을 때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. 안 좋은 결과라고 하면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또 유발될 수가 있고 너무 불어버릴 수가 있거든요. 상처 부위가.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 후에 하는 족욕이나 반신욕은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만 시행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소소한 것들이 있는데, 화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. 화장은 실밥을 제거하고 칠 일 후에는 가벼운 화장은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상처 부위가 너무 다 덮어지도록 너무 진하게 하는 거는 별로 안 좋고, 절개 부위를 말하는 거예요. 나머지 부분은 화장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. 안경을 쓰거나 어떤 고글을 쓰거나 하는 그런 행동은 사 주가 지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만지다가 코가 틀어지는 일이 있을 수 있는 것처럼 안경을 이렇게 쓰다 보면 안경 코가 이렇게 눌리다 보면은 자리에 안 잡은 경우에는 또 이동이 되거나 변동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안경이나 고글 착용은 한 달이 지나고 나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만약 안경이나 고글을 꼭 착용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 보호대가 있어요. 보호대를 하고 착용하시기를 바라고, 보통 우리 축구 선수들 코 수술하고 나서 다시 축구를 하셔야 될 경우에도 코를 보호하는 그런 보호 장구들이 있습니다. 그런 보장구들을 얼굴에 착용하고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코 수술하고 주의해야 될 점, 하지 말아야 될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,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